근데 손바닥을 이러고 맞으면요?
살죠? 아니요, 손바닥.
근데 손바닥 맞고 몸에 맞으면요?
그래도 살죠. 손바닥이 먼저 맞았으니까.
헤이, 지원, 지원.
이 정도는 괜찮아요. 하세요. 아니에요. 어, 땅볼이에요. 땅볼 방금은.
살았네요.
어. 외야로 가고. 승범 아웃 아니었어요? 어. 어, 그래요. 선생님 못 봤다. 다리를 공격해. 땅볼, 땅볼. 아.
아, 손바닥 피구 안 하면 안 돼요?
어? 왜, 어떤 점이?
아, 이거 좀, 좀 그래요.
어떻게 그래?
다 판정이 그렇고, 그리고 이 꼼수를 부릴 수 있잖아요.
어. 꼬무라는 게 말, 뭔 말? 꼼수. 예를 들어 어떤 꼼수예요?
저를 봐, 저렇게.
저것도 괜찮은데? 왜냐면 애들이 계속 살아는 있잖아. 손바닥 피구에서 목을 한 번씩 더 줘버릴까? 그러면 본인이 들킨 사람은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. 어, 그건 어떻게 생각해?
뭐야?
별론가? 애들한테 물어보게요. 쌤은 더 많은 학생들이 안에서 외야에서 어리버 안 거리고 안에서 움직이니까 체육과에 괜찮을 것 같은데 별론가?
뭐야 이게 씨.
손 아니었어요?
손, 손이구나.
어?
아, 나 이미 나갔잖아요. 이미 나갔잖아요.
어?
이미 나갔잖아요.
아니, 그건 본인이 몰라서 그런 거예요. 아, 여기는 체육이라 다양하게 하는 거라.